우리 아빠는 이모네 집 망했다. 그 자손. 그날 내가 분명히 말했는데 우리 아빠랑 나랑 사건 터지기 전에 둘이 막 몸이 헤맬 때 우리 할머니한테 분명히 알렸어. 우리 할머니가 그날 나는 그래도 젊은 게 똑같은 약을 먹었어도 아빠 아픈 것을 알고 계시면서 나를 불러서 심판을 보는데 우리 할머니가 장독대를 청소를 해달라고 그래. 그래서 청소를 하는 와중에 실제 우리 아빠가 못 먹고 가는 된장이 찌든 때처럼 뱀이 보여. 그래서 할머니 이거 뱀 보여. 근데 우리 할머니가 그것을 놔둬. 근데 그게 잘못 물리면 우리 할머니 조상도 혼을 빼가. 그것을 우리 할머니가 놔둬. 그리고 그 뱀이 쥐 색깔인데 염색하게 딱 좋은 이 자식, 우리 아버지 놀래지만 이 자식의 맹은 피, 뇌에서 나온 피를 뱀으로 둔갑할 때까지 그만큼 그 동네가 흉가야. 근데 우리 할머니로서는 조상이 팔자래도 내 자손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 할머니 혼자 그것을 키워. 그리고 우리 할머니가 절망 없이 그 혼을 마시면서 일어나면서 나한테 가르친 말이 이 말이야. 사람을 알아볼 때 정신을 차리고 알아보면 죽인다는 말보다 돕고 사는 이가 바로 당신이로다. 아시겠어요? 예? 예, 실제요.